안녕하세요, 축구게임 팬 여러분. 오늘은 FC25에서 FC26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그리고 FC26만의 재미 요소와 꼭 구매해야 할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FC25를 재밌게 즐기셨던 분들, 혹은 새로운 축구게임을 찾고 계신 분들 모두 주목해주세요. 먼저 FC26은 FC25에서 불편했던 점들을 개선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게임 플레이입니다. FC26에서는 더욱 반응성이 좋아진 드리블 시스템을 통해 좁은 공간에서도 더욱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드리블 체감이 향상되어 개인기로 상대를 제치는 재미가 더 커졌습니다. AI 움직임도 개선되었습니다. FC25에서는 답답하게 느껴졌던 중앙 지역에서의 AI 포지셔닝이 개선되어 더욱 날카롭고 폭발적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공격 상황에서 동료 선수들이 더욱 영리하게 공간을 찾아 들어가기 때문에 찬스 만들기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골키퍼 AI 역시 업그레이드되어 예측 불가능한 리바운드를 줄여 더욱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줍니다. 플레이 스타일 시스템도 더욱 깊어졌습니다. FC26에서는 선수 커스터마이징과 팀 구성 전략에 더 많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FC25에서 플레이 스타일이 선수 능력치보다 더 중요하게 작용했던 부분을 개선하여 능력치가 높은 선수들은 플레이 스타일이 없더라도 기본적인 조작을 더 잘 수행할 수 있도록 밸런스를 조정했습니다. 기존의 플레이 스타일 중 일부는 삭제되고 새로운 플레이 스타일이 추가되어 신선함을 더했습니다. FC26에서는 두 가지 게임 플레이 preset, Competitive와 Authentic을 제공합니다. Competitive preset은 빠른 속도의 온라인 플레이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Authentic preset은 커리어 모드에서 더욱 현실적인 게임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 preset을 선택하여 더욱 몰입감 넘치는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커리어 모드와 얼티밋 팀에도 새로운 콘텐츠가 추가되었습니다. 커리어 모드에는 매너저 Live Challenges가 추가되어 더욱 다양한 목표를 가지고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얼티밋 팀에는 새로운 경쟁 tier와 라이브 이벤트가 추가되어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FC26은 조작감과 반응성 또한 개선되어 더욱 몰입감 있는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선수들의 움직임이 더욱 부드럽고 자연스러워졌으며 컨트롤러 입력에 대한 반응 속도도 향상되어 더욱 정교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2만 명 이상의 선수, 750개 이상의 클럽, 35개 이상의 리그, 120개 이상의 경기장을 포함하는 방대한 라이선스는 FC26의 또 다른 매력입니다. 실제 축구 리그와 클럽을 게임에서 그대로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은 축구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그렇다면 FC26만의 재미 요소는 무엇일까요? 첫째, 향상된 몰입감입니다. 개선된 게임 플레이, 그래픽, 사운드, 그리고 한국어 해설까지 더해져 더욱 현실감 넘치는 축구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다양한 게임 모드입니다.
커리어 모드, 얼티밋 팀, 라이브 이벤트 등 다양한 게임 모드를 통해 질릴 틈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셋째, 나만의 팀을 만들어가는 재미입니다. 좋아하는 선수들을 영입하고 훈련시켜 나만의 드림팀을 만들어 다른 플레이어와 경쟁할 수 있습니다. 넷째, 전략적인 플레이입니다. AI, 포지셔닝, 플레이 스타일 등을 고려하여 전략적인 플레이를 통해 승리하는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FC26을 꼭 구매해야 할 이유를 정리해보겠습니다. FC26은 FC25의 단점을 보완하고 게임 플레이, 콘텐츠, 라이선스 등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된 완성도 높은 축구 게임입니다. 특히 게임 플레이 개선은 FC26 구매를 망설이는 분들에게 가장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더욱 현실감 넘치고 몰입감 있는 축구 게임을 경험하고 싶다면 FC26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만 FC 포인트 구매 제한과 같은 몇 가지 고려사항이 있으므로 이 점을 참고하여 구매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